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에게 질문이 많았던 스포츠 브라 관련 영상인데요. 스포츠 브라를 왜 입어야 하는지, 그리고 스포츠 브라 사이즈는 어떻게 구매를 해야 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 스포츠 브라에 대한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그래서 스포츠 브라를 운동할 때 꼭 입어야 하는 이유 중 첫 번째는 일단 활동성입니다. 스포츠 브라는 운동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능성 브래지어이다 보니까 와이어가 없어 편하고, 그리고 와이어로 인한 피부 손상 위험도 없어요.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일반 브라를 입고 운동을 하면은 충격이 삼십팔 퍼센트가 감소가 되는데, 이제 스포츠 브라를 입으면은 최소 칠십 퍼센트는 감소가 되거든요. 스포츠 브라를 입고 운동을 하면은 일반 브라를 입고 운동할 때보다 세 배 효과가 있대요. 근데 그 세 배 효과가 왜 있냐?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면 가슴의 흔들림을 덜 느끼게 해줘가지고 운동 효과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를 느낀다고 해요. 특히 생리 전이나 아니면 생리를 할 때 가슴 통증을 느껴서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도 가슴을 잘 받쳐주고 가슴을 잘 이렇게 압박해주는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시면 가슴이 흔들려서 아프다 이런 느낌도 안 나고, 그럴 때에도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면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성을 위해서 스포츠 브라를 꼭 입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가슴 처짐 방지예요. 일단 스포츠 브라 자체가 운동할 때 만들어진 거니까 가슴을 잘 받쳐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 브라를 입었을 때보다 스포츠 브라를 입었을 때 훨씬 더 가슴이 안 처지게 받쳐주고요. 그리고 가슴에는 쿠퍼인대라는 이제 가슴을 받쳐주는 아주 가느다란 인대가 있어요. 근데 그 인대가 끊어지거나 아니면 늘어지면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그런 정말 소중한 인대거든요. 근데 그 쿠퍼 인대를 끊어지지 않게 잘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게 스포츠 브라예요. 그리고 가슴을 안정적이게 받쳐주기 때문에 가슴 모양이 망가지는 거를 최소화시켜주고, 그리고 가슴살 빠지는 거, 다이어트 할 때 가슴살 빠지는 거에 대해서 고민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스포츠 브라를 입으면 가슴 빠짐을 최소화해줘요. 대신 뭐 여성의 가슴은 근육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지방으로 되어 있으니까 살이 빠지면서 어쩔 수 없이 유전적으로 가지고 나온 가슴 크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스포츠 브라를 입고 안 입고 운동했을 때 가슴 빠짐은 솔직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 경험상. 그래서 스포츠 브라를 꼭 입으셔야 가슴 빠짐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 브라를 착용해서 최대한 가슴 처짐도 방지하고 가슴 빠짐도 방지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건강 때문인데요. 일반 속옷을 입고 운동을 하면은 일단 일반 속옷에는 와이어가 들어있고, 그리고 땀을 흡수할 수 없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일단 와이어가 있는 브라를 입으면은 림프관의 흐름을 방해해서 가슴 건강에 좋지 않고요.
그리고 땀을 흡수할 수 없는 소재이기 때문에 일반 브라를 입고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면은 피부와 마찰이 커져서 피부에도 좋지가 않아요. 스포츠 브라는 일반 브라와 다르게 확실히 운동할 때 입는 브라다 보니까 땀 흡수는 확실히 잘 되겠죠? 그리고 이미 나는 가슴이 처진 것 같은데 스포츠 브라를 꼭 입어야 하나? 난 이미 쿠퍼인대가 끊어진 것 같은데 스포츠 브라를 꼭 입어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쿠퍼인대가 완벽하게 끊어진지 아니면 그냥 살짝 늘어난 건지 모르잖아요. 늘어난 거랑 끊어진 거랑 또 다르니까. 그래서 스포츠 브라는 꼭 입으셔야 되고, 그리고 운동으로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조금의 모양은 변형시킬 수 있거든요. 남자분들처럼 가슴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막 근육 빵빵 하면은 가슴 막 이렇게 가슴 업되고 이런 이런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예뻐질 수 있다고 하니까 같이 가슴 운동도 열심히 하고 스포츠 브라도 입어서 제 가슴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셨던 스포츠 브라 고르는 팁! 스포츠 브라 사이즈는 어떻게 골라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스포츠 브라는 일단, 일단 스포츠 브라도 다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뭘 딱 구매해라 라고 말은 못하지만 일단 기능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필라테스나 요가를 할 때 입어야 되는 스포츠 브라는 비교적으로 타이트하지 않은 거를 입어야 돼요. 격한 동작이나 아니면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가슴을 답답하게 하면 운동을 방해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호흡 운동도 있기 때문에 스포츠 브라가 가슴을 편안하게 감싸주지만 너무 조이지 않는, 압박감이 심하지 않은 브라가 좋고요. 고르기 어렵다면 후크나 어깨끈이 있는 제품을 골라서 맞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 헬스, 사이클, 크로스핏, 등산 이런 거를 하실 때는 가슴 전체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스포츠 브라가 좋아요. 처음에 입었을 때는 엄청 타이트해서 갑갑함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갑갑함이 생겨도 운동을 할 때는 그 갑갑함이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가슴이 뛸 때 위아래 양옆 이렇게 그냥 막 움직이기 때문에 그 움직임을 잘 고정시켜주고 가슴 모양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가슴 처짐이나 빠짐을 덜 고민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저한테 스포츠 브라에 대한 질문도 너무 많았고, 그리고 가슴이 크신 분들이나 흉통이 작으신 분들은 스포츠 브라 고르는데 조금 한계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물론 국내에는 둘레는 작고 컵 사이즈는 큰 이런 스포츠 브라가 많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시중에. 그래서 제가 좋은 기회로 스포츠 브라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저랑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가슴이 커서 스포츠 브라를 찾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찾아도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막 유산소나 크로스핏, 헬스를 하는데 기능성 브라가 필요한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분, 이런 분들은 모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스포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모두 스포츠 브라 잘 입으시고 가슴 잘 지키시길 바랄게요. 내가 가슴까지 지키면서 운동을 해야 해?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슴이 처지면은 속상하잖아요. 그리고 가슴이 처지면은 몸에도 안 좋고. 그러니까 스포츠 브라는 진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알았다면은 진짜 가슴 처짐 없이 운동을 했을 텐데 이게 너무 아쉬워요. 아무튼 이제라도 꼭 스포츠 브라 착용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운동할 때 스포츠 브라 꼭 착용해서 가슴 처짐 없이 관리하면은 가슴 건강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츠 브라는 운동할 때만 입고 일상에서는 일반 브라를 입고 주무실 때나 아니면 그냥 집에 있을 때는 수면 브라나 아니면 브라를 착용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스포츠 브라에 관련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늦더라도 답글 꼭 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요. 한 사람에게라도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